통상 리그에서 빨리 세 번째 안타. 오른쪽 담장 바로 앞 점프하면서 잡아냅니다. 슈퍼 캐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원아웃 제스처.
호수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좀 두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서.
자, 투 스트라이크로 몰린 상태에서도 장두성 선수의 집중력 대단합니다. 다시 견제.
할 필요가 있어요.
견제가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졌어요.
솔직히 못 뛰겠다 싶었어요. 너무 아파서. 근데 공이 생각보다 멀리 튀어 있어서 뛰어야겠다 하고 저도 몰래 뛰었죠.
지금 성적보다 저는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높은 순위를 가져올 수 있게 열심히 노력을 해볼 테니까 끝까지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리그 타율 2위, 타점 2위, 최다 안타 1위에 레이예스. 2구째 오른쪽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누상에 있던 주자 3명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레이예스 만루에서 싹쓸이 3타점 적시 2루타 롯데자이언츠 역전. 오른쪽으로 뽑아냅니다. 레이예스 오늘 2안타. 안타를 또 하나 추가하고 있는 레이예스입니다.
요즘 엄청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타격 비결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No, o sea, el trabajo de todos los días, la preparación antes del juego, creo que eso es muy importante para tener los resultados. No, sí, sabes, también el descanso es muy importante que uno después de los juegos tratar de descansar para el día siguiente estar siempre con la fuerza al máximo como tal. Bueno, y como todo, alimentarse bien para, sabes, que el béisbol es algo que, sabes, todos los días uno juega, uno tiene que tener también alimentación buena y descansar bien.
공 보는 것도 좋은
Sí, como te digo, la preparación, esa es la preparación que tú estudias el pitch, cómo tú te sientas, creo que eso influye mucho a la hora de batear.
리에마라가 그 롯데 응원단상에 올라.
Sí, la verdad ella se está disfrutando mucho la estancia aquí en Corea, que, ¿sabe? Le ha encantado demasiado, le encantan todas las canciones, le encantan todos los fanáticos, y eso a mí me gusta mucho porque se lo está disfrutando.
애교가 원래 많으시군요.
Sí, claro.
네.
<laughs>
혹시 엄마와 아빠 중에 누구를 조금 더 닮았는지,
Es una mezcla de los dos.
뭐 치어리더 같은 그 직종을 했다고 하면은 지지를 해주실 건지.
Sí, claro, es lo que ella quiere hacer, uno como papá tiene que apoyarla en todo lo que ella desee.
태극기 쓴 레이예스가 엄청
Sí, claro, ¿sabes? Como le dije, a mí me gusta usar mucho, mucho banda de uso de Venezuela, de Corea, de verdad, para mí es un orgullo usar la de Corea y de verdad que disfruto mucho eso.
팬기나 이런 거 응원도 하는데 혹시
Sí, para mí, ¿sabes? Muy importante el apoyo que me dan todos los fanáticos. De verdad que eso me motiva mucho más desde el año pasado que he sentido el cariño de los fanáticos. De verdad que eso es muy importante para mí, que me motiva a dar lo mejor siempre en el campo. ¿Sabes? Con muchas gracias por todo el apoyo, que nos sigan apoyando, que para nosotros es muy importante como equipo saber que nos están apoyando y para dar lo mejor en el terreno.
Thank you.
정철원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시즌 33경기에서 4승 1패 12홀드. 스윙 삼진 원아웃.
정말 예리하게 잘 떨어뜨린 정철원 투수예요.
스윙 삼진 투아웃. 고승민이 잡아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잘 끊어냅니다.
오.
김민성 좋은 수비 원아웃. 떨어지는 공을 걷어올렸습니다. 내야에 떴습니다. 3루수 김민성 잡아냅니다. 투아웃. 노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주먹을 불끈 쥐는 정철원. 롯데가 한 점의 리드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최근 멀티 이닝을 완벽히 소화.
멀티 이닝이 불펜 투수로서 굉장히 조금 힘든 부분이긴 한데 첫 이닝을 나가던 두 번째 이닝을 나가던 선두 타자를 조금 확실하게 잡으려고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좀 좋은 결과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초반에 비해 많이 낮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평균 자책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높아도 사실 저희 팀이 이기면 막 그렇게 크게 신경은 쓰진 않는데 사직 평균 자책점이 좀 높더라고요. 네. 사직에 와서 좀 더 집중을 해서 사직 방어율도 조금 최대한 많이 낮추면서 승리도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두뇌 공식을 왜 외우고 오신지 궁금합니다.
딱히 막 외우려고 한 건 아닌데 그때 공부를 했던 기억이 제일 마지막이고 그 다음부터는 공부를 안 했고 제일 기억에 남았어서
토요일 경기 레이예스 역전타.
주자가 쌓이고 빅터가 타석에 들어가면서 제발 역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딱 그렇게 안타가 되면서 또 역전이 돼가지고 팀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고 이길 수도 있겠다, 이기겠다라는 생각이 좀 너무 기뻐서 제가 마운드에 있어서 세리머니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불펜장에서도 이렇게 세리머니를 하게 되더라고요.
점프력이 상당하신데 농구도 잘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농구 잘합니다.
공부도 운동도 잘 못하면 못하시는 게 무엇인지.
일단 공부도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좀 기억력이 조금 그냥 좋은 편인 것 같고, 운동 같은 경우에는 농구나 축구나 탁구나 운동은 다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 형들이나 동생들이나 다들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지금 성적보다 저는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높은 순위를 가져올 수 있게 열심히 노력을 해볼 테니까 끝까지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수가 다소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김동혁 선수가 수비로 힘을 실어줬습니다.
오른쪽 담장 바로 앞 점프하면서 잡아냅니다.
오!
슈퍼 캐치가 나옵니다. 김동혁이 롯데를 그리고 김원중을 구하는 엄청난 수비를 보여줍니다.
펜스가 장애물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잡아냈어요.
그냥 몸을 던졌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원아웃 제스처.
밀어보냈습니다. 허경민의 타구 우익수 방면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익수 펜스에 부딪히면서 잡아냈습니다. 와, 펜스를 두려워하지 않는 김동혁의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네, 방향은 다르죠. 달력을 하나도 줄이지 않고 이렇게 점프를 해서, 이야, 대단한 수비를 해냈습니다.
우와, 네.
요즘 놀랄만한 호수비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데
그 호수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일단 기분이 좋은 것 같고, 그 어려운 타구들을 잡았을 때 뭔가 왠지 모른 가슴에 좀 웅장함이 항상 있는 것 같아서 호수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좀 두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좋은 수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비결이나 준비하신 게 있는지.
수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기도 해가지고 제일 자신 있었고요. 저희 팀 타격이 너무 좋다 보니 수비 부분에서 이 부분을 채우면은 점수를 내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수비적으로 제가 1점을 좀 맞고 싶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호수비하고 들어왔을 때 더그아웃 반응이 어땠는지,
엄청 뜨거웠고요. 와, 그걸 잡았냐, 진짜 잘했다고, 너무 잘하고 있다고, 그런 모습들이 동생들한테도 또 좋은 영향력이 될 것 같다 하면서 좋은 말을 많이 해줬던 것 같습니다.
많이 혹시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제가 찾아본 거는 한 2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안 보고 싶어도 봤던 것 같고, 태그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많이 돌려봤던 것 같고, 제일 크게 들었던 생각은 정말 이런 수비 많이 해야 되겠다, 팬분들한테 이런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선수분들한테도 연락 받은 게 있는지,
진짜 많이 받았고요. 동희한테도 연락이 왔었고, 성빈이 형한테도 연락 왔었고, 일반인 친구들한테도 오고, 진짜 연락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도 이렇게 말씀을 잘 하셨는지.
일단 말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친구들이나 말을 할 때 보면은 제가 혼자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또 이제 큰 영향력이 된 것 같고요. 누나가 어렸을 때부터 좀 말하는 거에 대해 좀 예민해가지고 막 옆에서 막 엄청 가르치고 맞춤법 이런 거에 진짜 누나가 많이 예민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좀 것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제일 큰 영향력인 것 같습니다.
자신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면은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시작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서 부모님들도 항상 들뜨지 마라, 지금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옆에서 격려도 많이 해주는데, 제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제 옆에 있는 거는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앞으로 잘해서 또 저희 가족이 힘들 때 제가 옆에서 좀 든든한 버팀목이 좀 될 수 있도록 제가 더 잘해서 가족 모두에게 효도하는 날이 오기를 항상 꿈꾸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등장곡 투표하는 게시글 혹시 보셨는지.
동희가 태그해서 이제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예, 형은 바꿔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연락이 와서 한번 봤던 것 같습니다.
총 한 13,000여 명 동의해 주셨고 89%가 바뀌는 것에 동의를 했습니다.
솔직히 팬분들이 원하고 이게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 너무 팬분들이 신나실 것 같으면 당연히 저는 바꿀 생각이 있고요. 근데 제가 살짝 솔직히 걸리는 거는 제가 사실 바꾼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응원 단장님이나 그 하시는 분들이 또 저로 인해서 또 다르게 바꿔야 되는 그런 거에 대한 염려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제일 못 바꾸고 있는 것 같아서 만약에 진짜 단장님이랑 잘 얘기를 해서 진짜 단장님도 오케이라고 하시면 저는 진짜 팬분들을 위해서 바꿀 의향이 확실히 있습니다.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13,000명. 와, 진짜 많은 관심을 주신 것 같아서 그 중에서도 89%를 차지했다고 하니까 저는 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이렇게 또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또 제가 좋은 플레이로 좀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고요. 앞으로 제가 경기를 나갔을 때 정말 팬분들이 원하는 경기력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또 앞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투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잘하는 김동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11구째 커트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길 수 있었다. 이렇게
근데 그거 11구 그날은 뒤에 승민이랑 레이예스가 잘해가지고 저도 그냥 그런 평가를 받는 거죠. 뒤에 좋은 결과가 나와서.
계속 커트를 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다.
처음에는 직구 노리고 들어갔는데 초구부터 체인지업이 와서 원래 초구 직구 오면 무조건 약간 치려고 했었거든요.
음.
예상 밖으로 체인지업부터 와가지고 거의 사실 조금 원래 말렸었거든요. 그리고 볼카운트가 뒤로 밀리면은 상대 투수 볼이 좋으니까 불리하니까 원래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치려 했는데 의도치 않게 볼카운트가 밀려가지고 집중해서 컨택을 하려고 했죠.
음. 전략적으로 놔둬요, 그런 정보들을.
임원 코치님 항상 하시는 말씀이 본인의 확신이 있으면은 그걸 확실히 밀고 나가라고 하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잘 모르겠거나 확신이 안 서면은 코치님한테 항상 물어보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 상대해보는 투수나 약간 잘 모르겠으면은 임원 코치한테 가서 지금 어떤 식으로 쳐야 됩니까 하면은 코치님이 이제 방향성이나 이런 걸 잡아주시거든요.
음.
코치님 믿고 이제 그 플랜을 그 방향성에 맞게 하는 거죠.
음. 그러면 그때도 그런 플랜이 있었어요?
직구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계속 그렇게 컨택하니까 오히려 조금 다 맞출 수 있다는 생각에 자신감은 생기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파울이 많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는 근데 제가 졌죠.
음.
그래도 아쉬웠죠, 저는.
음.
잘했다고 하는데 선수 입장에서는 그래도 아쉬움이 크죠.
공에 맞았는데도 이제 2루까지 진루하는 모습이.
일단 어쨌든 연장전 가서 원아웃에 출루를 했는데 처음에 맞았을 때는 솔직히 못 뛰겠다 싶었어요. 너무 아파서. 근데 봤는데 이제 재신 코치님 콜도 있었고 맞고 나서 보니까 공이 생각보다 멀리 튀어 있어서 뛰어야겠다 하고 저도 몰래 뛰었죠.
네.
웬만하면 슬라이딩 안 하려고 했거든요. 갈비뼈 아픈 거 아니까 뛰면 뛸수록 뭔가 베이스가 너무 멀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가서 엎어졌습니다. 빨리. 베이스가 너무 멀어 보였습니다. 여태까지 뛴 거 중에.
속상한 마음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경기도 못 뛸 것 같고 엔트리도 빠져야 될 것 같고 하니까 속이 많이 상했죠. 그때.
지금은 어떠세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지 않을까요? 저도 빨리 가고 싶죠.
식사는 제대로 하고 있어요?
네, 밥은 먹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롯데 경기 승리 요정 이게 어떻게 된 게?
미치겠습니다. 엄청 부담스러운.
다음 주에 롯데 경기를 몇 경기를 중계를 하신다고요?
6경기요.
6개.